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이파이브의 K5 하이브리드 중고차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뭐 육백만 원부터 삼천만 원까지 굉장히 다양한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상세하게 중고차 시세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뭐 일단 모델이 워낙 많아요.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까 뭐 한 칠백오십만 원부터 이천칠백만 원까지 평균적으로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아무래도 실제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이쪽 부분을 가장 많이 참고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가장 최근 모델인 하이브리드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십삼 년, 이십삼 년식이 삼천만 원, 그다음에 십구 년식이 이천칠백만 원, 아니면 이천오백만 원 하는 매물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평균적인 시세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한 단계 더 내려가게 되면은 거의 이천만 원 아래로 가격이 떨어지는데, 삼천만 원에 사느니 천만 원 더 주고 조금 더, 조금 더 된 모델 사도 뭐 충분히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천만 원 초반대 아니면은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천만 원 이하에도 살 수가 있어서 내 예산에 맞게 K5 하이브리드 모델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. 또 등급별로 가격이 좀 많이 달라요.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캡처를 해두셨다가 내가 보려는 모델의 등급이 뭐 노블레스 등급인지 뭐 프레스티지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시세가 조금씩 달라서 이런 부분도 나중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키로수별로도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것들은 나중에 캡처를 해두시거나 아니면 사실 때 제 유튜브 댓글로 육만 킬로 탄 이 세대 하이브리드 얼마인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천팔백칠십만 원 정도니까 비교해 보시라 이렇게 답변 달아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